뿐만 아니라 기러기로 건강까지 지켰다고 하는데요.
내가 옛날에 이제 그 당이 한 이백 정도 됐는데 초란을 만들어가지고
네.
네.
먹었더니 딱 백으로 딱 내려왔어요.
우와! 그러면, 와.
정상이에요, 지금은.
아, 그럼 그게 약이네, 진짜. 당뇨에 좋은 거네요?
그렇지.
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나는 본 적이 없어, 그거.
그러니까요.
되게 귀하다는데.
그녀의 건강을 지켜준 기러기 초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초란이라는 거.
바나나 우유 통인데?
무슨 바나나 우유인데요? 기러기 우유를 짜요, 또? 젖이 있어요?
기러기 저 있어요.
그런 <laughs>
어?
젖이 어디 있어요?
없지.
근데 세잖아요.
<laughs> 그지, 세지.
색깔이 있거든.
근데, 어, 근데,
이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글쎄, 이걸 먹고 내가 당이 이백에서 백으로 떨어졌다는 거 아니야?
음. 어, 그럼 일단 먹어봐야 돼, 일단.
응, 그래, 먹어.
오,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당뇨에 굉장히 좋다는 거 아니에요,
먹어, 먹어. 일단 먹어보고 얘기를 해야 돼, 이거는.
응,
일단은.
여기다가,
팔 분 정도만.
팔 분, 팔 분?
응.
몰라요, 그.
팔십 퍼센트.
조금 더, 조금 더.
경원 씨, 맛이 어때요?
아, 으크, 이게 지금.
아, 약이구나.
어, 아, 이게 초란이구나.
아, 약이야, 약.
그러면, 아, 그, 아우, 이게 약간 식초 맛도 나고, 아우, 아우.
왜 맛이 없는데요?
기러기 초란 같은 경우에는 몸속에 들어가서 열량이 많지 않고 또 장기적으로 복용했을 경우에는 혈당을 조절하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식초의 그 초하고 계란의 껍질이 이 초산 칼슘이 만들어지거든요. 전체적인 것을 다 먹는다는 의미에서 영양의 어떤 균형도 맞춰지고 장기간 복용했을 때 고혈압이나 동맥경화나 당뇨병 같은 것들이 좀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당이 떨어져요.
약이네, 약. 진짜 약이다.
그 약이지.
얼마나 드시고 떨어지신 거예요?
한 두 달 먹었나?
어, 그거 얼마 안 걸렸네.
이거
음.
그죠? 얘를 어떻게 만들어야 우리도 먹을 수 있어요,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걸 뭐 가르쳐줘야 되나? 비밀인데.
아, 그런 거 그걸 알려주셔야죠. 그걸 알려주셔야죠.
아, 그래. 내가 만들어서 또 공급을 해야 되는데, 자기네들이.
저희가 또, 네. 네, 저희가 극비 또 이게 전문가들이라서, 예.
네.
음, 알아.
맛도 봤으니까, 저희.
네, 우리가 비법을 찾아서, 비법을 찾아서 떠나가는 시간이 되는 거지요.
<laughs> 일단은 비법 알아야 되니까, 저희가. 네. 네. 가야죠, 저희.
<laughs> 하여간 저 신참 만들,
뭐예요?
네, 뭐예요?
뭐, 뭐, 뭐예요, 이게?
이것이 무엇이냐?
이게 무엇일까요? 이게.
막걸리로 만든 식초인데, 음, 이게, 음, 왜?
막걸리초? 막걸리초도 있어요?
달라고?
좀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주면 될까?
아유, 근데, 아유.
조금만, 조금만.
몸에 좋다는 소리에 막걸리 식초 맛보기에 도전!
음, 식초 막걸리지. <laughs> 인상이 바뀌네.
아, 근데 이거,
택배로 붙여달라면 안 돼.
아, 맛있는데.
이거 자꾸, 이게, 근데 입에서 자꾸 땡기게 생겼어요.
어, 아니, 맛있는데 이게 얼얼하네요, 얘가.
어. 이런 초를 마셔야 돼. 이거, 이 초도 좋네.
이 정도로 세야 그 알 껍질을 녹일 수가 있어요. 음, 그게 초란의 특징이에요.
이 식초에다가
예.
네.
기러기 알을 넣어서
음.
네.
어, 그래 초란을 만드는 거라.
야, 귀한 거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아, 이렇게 계속 땡기네, 이게.
와, 음.
좀 더 마실래요?
아니, 아니요. 그러진 않, 그러진 않, <laughs> 그러진 않고요. 그냥 말이 땡긴다는 거죠. <laughs>